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승구입니다. 5월 30일 금요일 5월의 마지막 거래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아침에 끝난 뉴욕 시장은 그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 이후에 이제 강한 상승을 이어가면서 전체적인 시장은 상승 출발을 했지만 그 트럼프 대통령의 그 관세에 대한 그 옥신각신한 그 불확실성이 다시 이제 또 재점화가 됐어요. 그래서 결국은 뭐 상승해서 끝나기는 했지만 전체적으로 제한적인 상승으로 시장을 마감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다우가 0.28% 올랐고 나스닥도 0.39% 올랐고 S&P 500도 0.4% 올랐고 러셀 2000도 0.3% 뭐 이렇게 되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0.54% 오르면서 시장이 끝났습니다. 즉 그렇게 되다 보니까 우리 시장도 출발이 좀 매끄럽진 않았습니다, 오늘. 그래서 코스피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0.27%가 밀리면서 그렇게 출발을 했지만 계속해서 이제 외국인하고 기관, 특히 외국인이 동반 매도를 좀 나섰는데 외국인이 좀 강하게 매도를 하면서 이거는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어젯밤에 다시 이제 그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이 또 다시 등장을 한 거죠. 그래서 시간이 흐를수록 하락폭이 좀 깊어지는, 그래서 결국 지수가 다시 어제 이제 회복했던 지수 2700을 다시 내주고 그 밑으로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이 6,100억을 순매도했고 기관이 161억을 순매도했고 개인이 6,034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수가 2697.67포인트, 어제보다 0.84% 밀리면서 오늘 장을 끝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도 출발은 0.14% 이렇게 낮게 밀리면서 출발을 했는데 또 깊어지는 하락 속에서도 또 반등을 해서 장중에는 잠깐 그 플러스로 돌아왔었어요. 크지는 않지만 한 0.15% 정도 이렇게 빨간색을 좀 띄는 그런 모습도 보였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이제 계속해서 외국인들이 매도세를 이제 늘려가고, 기관 같은 경우는 오늘 그냥 매수도 매도도 아닌 중립 지역을 이렇게 오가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하락폭이 출발 때보다 좀 깊어지는 상태에서 오늘 장을 끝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시장에서 오늘 외국인들은 1,101억을 순매도했고 기관은 48억을 순매수했습니다. 반면에 개인이 1,071억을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지수는 734.35포인트, 어제보다 0.26% 하락을 하면서 오늘 금요일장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 보면 양시장이 모두 오늘 이제 음봉이죠. 음봉이지만 그 전에 연 한 4거래일을 이렇게 상승을 추세로 이렇게 흐르다가 나타난 거기 때문에 뭐 투자 심리는 여전히 살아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환율은 이 시간에 이제 1378원 30전 부근입니다. 예, 70원대에서 조금 이제, 근데 전반적으로 뭐 최근에는 1400원 밑으로 떨어져서 좀처럼 다시 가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들 움직임 보면 오늘 이제 외국인들이 SK 하이닉스, 또 기관 외국인이 전부 판 게 SK 하이닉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대차, 기아, HD 현대중공업, 네이버 이런 것들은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팔았습니다. 그리고 시총 상위 중에서 외국인들이 산 거는 LG 에너지솔루션 19억, 그게 다예요. 그 나머지는 전부 매도 쪽에 섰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에서 에코프로비엠은 외국인 기관이 동시에 다 팔았고, 나머지는 서로 이제 엇갈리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외국인들은 전부 팔았어요. 펩트론 77억 산 거를 제외하고, 나머지 시총 상위 종목들은 전부 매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섹터별로 보면 뭐 여러 가지 있지만 이제 바이오 제약 쪽의 움직임이 좀 눈에 두드러지는데, 이거는 이제 첫 번째가 코로나 관련이죠. 코로나가 점점 좀 심각해지는 것 같습니다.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아니지만 동남아나 중화권 이런 데서는 조금 심각한 상태로 이제 접어 들어가는 것 같다는 뉴스가 이제 계속 나오거든요. 그래서 정부에서 이제 마스크 착용을 권하고 있고, 오늘 그 65세 이상은 위험군이기 때문에 그 주사를 좀 접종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제 권고를 하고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좀 심각하죠. 그러니까 거기에 따라서 뭐 백신, 진단, 그런 것들이 따라서 이제 움직이고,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 중에서는 뭐 기술을 수출했다는 수출주라든가, 뭐 또 제품을 메디포스트 예를 들면, 그러니까 뭐 어떤 거가 잘 팔았다. 이런 거, 그러니까 주로 이거는 팩트입니다. 예, 그러니까 뭐 이렇게 된다가 아니라 이제 그런 것들 중심으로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게 이제 통신 장비입니다. 이게 5G, 6G, 이게 미국 시장이 곧 열릴 거다. 이거에 대한 이제 기대죠. 그래서 뭐 예를 들면 KMW 뭐 이런 것들도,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그 통신 시장이 좀 열릴 것이다. 이런 이제 기대 때문에 움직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좀 특이한 게 어제도 조금 움직였는데 주류, 주정 뭐 이런 거요. 이게 이제 대표적인 불황형 <laughs> 주식 아니에요? 불황형 주식. 예, 불황이어야 오히려 주가가 오르는.
근데 이제 뭐 그런 점도 있지만 뭐 세상이 그래서 막 뭐 술을 먹는다 뭐 이런 거 있지만 뭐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우리가 K-컬처, K-푸드 이거의 뒤를 이을 뭐 이거 K 알코올이라 해야 되나요? <laughs> 뭐 하여튼 그런 거고, 이게 우리나라 이 주류 쪽은 굉장히 내수성이 강하죠. 위스키 빼고는 거의 이게 내수가 굉장히 강하게 자리 잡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거. 그 다음에 이제 뭐 미용기기 이런 것들도 오늘, 그 다음에 뭐 가스 관련, 이거는 뭐 아시지만 이제 곧 알래스카에서 LNG 문제 또 얘기하고 뭐 이렇게 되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시장의 특징을 좀 정리해 보면 이런 겁니다. 트럼프 관세 정책이 법원에서 그 효력 없다 이렇게 <laughs> 얘기하자마자 상고법원에서 다시 이제 번복해서 효력을 살려줬어요. 이렇게 되니까 시장의 관세의 불확실성이 이제 다시 살아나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러면 뭐 당연히 미국 시장도 어제 그랬지만 당연히 시장이 흔들리는 모습을 나타냈고, 오늘 아시아권 시장은 이제 어제 미국 시장은 이제 다 영향을 못 받았는데 오늘 아시아권 시장은 제대로 좀 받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세, 이게 관세만 정리되면 시장이 잘 가는데 관세 문제 때문에 이제, 그래서 오늘은 그 관세 불확실성이 되살아나면서 시장에 흔들리는 모습을 보인 날이다. 이렇게 정리될 수 있겠습니다. 시장을 보면 이제 그 제일 중요한 게 관세 문제니까 이게 법원에 의해서 제지당한 거잖아요. 말하자면 트럼프 행정부가 그렇게 보였는데, 이게 이제 다시 효력이 되살아났어요. 상고법원에서. 그러니까 우리말로 이제 고등법원인데 우리 많이 본 그림이에요. 그죠? <laughs> 이게 한쪽 법, 그러니까 그 국제무역법원이 이게 이제 1차 법원이고, 근데 이제 상고법원에 가는 게 이게 순회 재판, 연방 순회 재판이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서 다시 이제 이거 원상태로 돌려놨으니까, 그래서 되게 이게 미국도 우리 비슷하다 막 이런 생각도 들고 막 그런 거죠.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면 서로 생각이 다른 게 치열하게 충돌한다 이제 이런 얘기도 되는 건데, 그런데다가 이제 그 관세가 그렇다 하더라도 이게 뭐 슈퍼 301조나 이런 거에 의해서 이제 철강, 자동차, 알루미늄 이런 거는 이제 별도에 대해서 정해진 거기 때문에 사실 그건 법원이 이렇다 저렇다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게 다시 확인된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런 거 이제 관련된 쪽은 오늘 이제 좋을 수가 없죠. 당연히. 예, 그렇게 된 겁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일단 어찌됐건 이게 순풍에 돛단 듯 그냥 이제 트럼프가 집권하면서 막 4월 2일 날 빵 선언하고 그 다음에 확 이렇게 잘 나갈 줄 알았는데 관세 정책이 그렇지가 못해요. 계속 버벅거리고, 그래서 이게 초기처럼 그렇게 강력한 효과를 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뭐 지금 뭐 예컨대 뭐 좀 하다가 중국이랑 또 수틀린다 그래서 뭐 갑자기 100몇십 프로, 뭐 200% 막 이렇게 하면 그게 영빨도 안 쓰고 실제로 시장에서도 되게 웃긴다고 생각을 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이게 한풀 죽었어요. 한풀 죽은 거니까 어떻게 보면 이거를 잘 어떻게 exit하는가, 이것도 사실 트럼프 행정부가 고민해야 될 문제예요. 근데 이제 더 중요한 게 뭐냐면 트럼프 행정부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게 뭐냐면 이 관세를 통해서 이 계속되는 부채 부문을 상당히 축소시키겠다 그런 거 아닙니까? 그래야 그 다음에 하고자 하는 뭐죠? 감세 정책. 그 감세 정책을 제대로 할 수 있다. 근데 이제 이게 그 앞단에 있는 관세에서부터 이게 이렇게 뻐걱대기 시작을 하면 결국 그 후로 이어지는 감세 정책도 제대로 진행되기가 상당히 힘들지 않겠느냐. 이런 거는 뭐 우리도 다 알고 있는데 트럼프 행정부라고 고민이 아니겠어요? 고민이죠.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관세가 처음에 어마무시하게 막 밀어제끼고 다 미국한테 와서 조아리고 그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제 의외로 안 그래요. 그러면서 계속 내부에서도 이렇게 이제 서로 뭐 엇갈리는, 그리고 뭐 12개 주에서 특히 이제 캘리포니아가 더 적극적으로 반대를 하고 났으니까 그런 수들을 계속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생각같이 안 되는 거죠. 그럼 관세가 생각같이 안 된다는 얘기는 뭐냐면 미국의 그 부채를 줄일 수가 없다, 생각처럼. 그렇게 되면 감세 정책도 원래 원한 대로 생각한 것만큼 안 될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 이런 거는 뭐 명확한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입장에서 본다면 트럼프 행정부 입장에서는 어찌됐거나 이 관세 문제를 빨리 매듭지어야 돼요. 이거는 시간을 끌면 안 되거든요. 처음부터 제가 말씀드린 이건 시간 끌 일이 아닌데 자꾸 뭐 원래 끌려고 끈 건 아니겠지만 다 뭐 이제 상대국도 좀 시큰둥하고 좀 이상해져 버렸어요. 예, 그렇게 되니까 시간도 그렇고 또 지금 미국 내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런 상황도 그렇고 이게 전혀 트럼프 쪽을 도와주지 않고 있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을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어제 또 트럼프는 또 파월 의장한테 압박을 했죠. 금리 인하 하라. 예, 시기를 놓치지 말고 이렇게 또 종용하고 나섰습니다. 그런데 이제 뭐 파월 의장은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연임할 거 아니잖아요. 어차피 이제 끝나는 거 다 아는데 뭐 그런다고 그냥 트럼프 얘기를 듣고 그러진 않을 거예요. 책대로 하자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여기저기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과 생각이 다른 그런 움직임이 계속해서 이제 이어지고 있어서 어쨌든 간 이 트럼프가 시작한 이 관세 정책은 이게 쉽게 끝나지가 않을 것 같다. 쉽지가 않을 것 같다. 성공도 쉽지가 않고, 그 다음에 이게 쉽게 끝나기가 좀 어려워 보인다. 근데 이제 그럼 이런 이제 기세 등등하던 그 트럼프의 기세를 과연 누가 꺾었나? 이렇게 된 이유가 뭘까? 그러니까 중국이 미국 국채를 막 팔면서 채권 시장을 막 흔들어 놔서 그 중국 때문에 그랬나? 아니면 뭐 캐나다나 뭐 유럽 같이 전통적인 그 미국의 우방들도 막 반대하고 나서고 의외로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그렇게 됐나? 뭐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오늘은 이제 뭐 일주일 정리하면서 조금 다른 시각에서 이거를 보면, 근데 자세히 살펴보면 사실 트럼프의 이 관세 정책의 강력한 저항 세력은 중국이나 무슨 유럽이나 또 뭐 캐나다나 이게 아니라 그 미국 내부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게 이제 조금 다른 각도에서 우리가 이거를 보면 시장을 이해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트럼프 대통령의 이 관세 정책이 처음이 아니에요. 150년 전에도 있었어요. 이런 유사한 일이. 그게 뭐냐면 우리 잘 아는 흑인 노예 해방시키고 게티스버그 연설로 잘 아는 에이브러햄 링컨 미국 대통령이요. 그 미국 대통령, 링컨 대통령이 썼던 모릴 관세 정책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때도 이제 링컨이 그 미국 북부의 제조업을 활성화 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것 때문에 고율 환세를 이제 관세를 부과했어요. 그때 당시에도. 그래서 17% 수준에 있던 거를 38%로 확 높여버렸어요. 예, 링컨 대통령이. 예. 우리는 뭐 링컨 대통령이 굉장히 뭐 이게 좋은 점만 많이 부각돼서 있지만, 예, 그렇게 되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유럽에서 이제 보복 관세를 당연히, 야, 이게 뭐야? 이거 보복 관세를 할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니까 어떤 문제가 벌어졌냐면 미국 남부의 그 목화밭, 예, 거기다 흑인들이 농사 짓잖아요. 그 목화를 거의 대부분은 이제 유럽에다 수출했거든요. 그 수출길이 막히는 거예요. 보복 관세 들어오니까 유럽에서. 그렇게 되니까 그 남부, 미국 남부 입장에서는 이게 거의 에이브러햄 링컨 대통령이 한 이 모릴 관세 정책은 거의 재앙이죠. 이거 재앙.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결국은 이 북부 쪽에 있는 오대호 인근을 중심으로 한 북부 쪽에 있는 제조업은 나름 이익을 볼 수는 있지만 남부는 이제 죽겠으니까 이제 연방 탈퇴 뭐 이런 얘기가 나온 겁니다. 예. 그래서 결국 이게 남북전쟁의 단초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뭐 물론 이제 노예 해방 때문에 했다고도 하지만 100% 그렇다고 볼 수는 없는 거죠. 이게 따지고 보면 제일 중요한 문제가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예. 그러니까 남부에서 계속 거기 흑인 노예가 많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그거하고도 연결이 되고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있단 말입니다. 근데 그럼 옛날에 미국의 그런 이제 돈 많은 남부의 부자들이 막 하는 대규모 플랜테이션 막 이런 거, cotton plantation 뭐 이런 거잖아요. 목화밭 막 이런 거. 근데 지금의 미국의 주류 산업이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세요? 미국 뭐 그동안에 까보니까 제조업도 형편없고, 그럼 얘네 맨날 소비만 했나? 어? 미국은? 근데 진짜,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무역적자 이랬는데 그런데 잘 보이지 않는 어떤 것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미국의 주류 산업은 금융이에요. 미국의 주류 산업은 금융입니다. 그래서 1980년대 그 금융 자유화를 거치면서 이 금융 자본주의로 이제 미국이 돌아가면서 미국이 갖고 있는 기축통화의 특권이라든지 또 저금리 뭐 이런 걸 배경으로 해서 전 세계에서 어떻게 보면 예, 금융, 좀 표현이 자극적이지만 금융 수탈을 했다. 이게 우리는 IMF 때 경험했잖아요. 다 뺏어갑니다. 다 뺏어가. 예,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해온 거예요. 근데 그런 금융들이 아주 투기적이고 아주 약탈적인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당했잖아요. 막 외환은행 넘어가고 뭐 주요 기업들이 다 외국으로 넘어가고 막 진짜 걔네들 피도 눈물도 없이 하잖아요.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런 미국의 금융산업은 이미 그런 단맛에 수십 년을 젖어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옛날로 돌아가면 꼭 목화밭 하는 업자랑 비슷해지는 겁니다. 지금 이제 미국의 이 금융자본가들의 생각은. 근데 이런 단맛에 젖어 있는 금융자본가가 트럼프 말을 과연 잘 들을까? 이것도 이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요. 그동안 낮은 금리하고 강달러를 기반으로 해서 이 미국의 금융 자본가들이 돈을 벌었는데 트럼프가 이제 정책을 하면서 이게 심각하게 위협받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게 무슨 제조업 살리겠다고 우리 여태 먹던 우리 밥그릇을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결국은 뭐냐면 따지고 보면 중국도 아니고 유럽도 아니고 캐나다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어쩌면 트럼프는 그렇기 때문에 이 월가의 경고를 좀, 이 월가의 경고하고 계속 싸워야 되는 거죠. 대번에 중국이 뭐 실제로 미국 국채를 얼마나 팔았는지 알 수 없지만 중국이 팔 수도 있다라는 이유로 월가에서 먼저 <laughs> 액션을 취하는 수도 있는 거죠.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이게 굉장히 중요한 밥그릇이고 몇십 년 동안 그 금융자본가들이 그걸 통해서 돈을 벌었기 때문에.
그래서 150년 전에는 링컨 대통령이 남북전쟁을 일으키면서 이걸 해결을 했는데 거의 그거에 준하는 뭘 해야 돼요, 트럼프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는 시각 중에 하나가 과연 그럼 트럼프는 뭘로 이걸 해결할까? 이거를 이제 우리가 이게 좀 봐야 돼요. 이거를 그냥 물러설 건가? 이거를 어떻게 해결하나? 거의 그에 준하는. 그래서 이게 강력하면서도 좀 걱정되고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한번 주말에 그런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미국의 주요 산업이 뭔가? 그럼 미국은 주요 산업도 없이 뭘 먹고 살았나? 이렇게 따져보면 답은 그냥 나와요. 그래서 오늘 금요일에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라 하는 얘기고, 오늘 이제 뭐 슬곤생에 제가 그 윤도현의 가을 우체국 앞에서라는 노래를 연주해서 올렸으니까 또 많이 좀 들어주세요. 그래서 그거는 지금은 가을은 아니지만 우리가 이제 한참 지난 다음에 지금 이제 6월부터 종목 선정을 잘해서 운영 잘하면서 가을쯤 됐을 때 내 계좌가 어떻게 돼 있나 이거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그 구상과 준비를 하시는 게 어떨까. 이제 어쨌든 간 시장은 우리가 상승을 기대하는 6월로 이제 넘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더더욱 그런 게 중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 월요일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